오늘은 소망이신 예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소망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소망은 우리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을 소망이라고 합니다. 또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질 것을 바라는 마음이 바로 소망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데요. 때문에 소망이 없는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그 삶에 의미가 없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삶은 허무와 공허 속에서 헤매이는 삶과도 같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작가인 헤밍웨이는 자신의 인생 말년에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탄식을 했습니다. 내 인생은 필라멘트가 끊어진 전구 마냥 공허하다라며 탄식을 했습니다. 소망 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탄식했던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인생은 필라멘트가 끊어진 전구 마냥 공허할 수 있지만 그 공허함 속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다시 생명력으로 퍼덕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뱃속에 생명을 잉태한 산모가 있습니다. 이 산모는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있을까요? 뱃속의 아이가 잘 태어나기를 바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있기에 당장의 불편함과 또 다가올 출산의 고통도 인내하며 견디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새 생명을 얻는다는 기대와 소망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참으며 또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애써 공부하는 학생이나 승진을 위해 현재의 불편함을 감수하는 직장인, 내 집 마련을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는 우리 이웃의 삶 모두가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에 현재 주어진 삶을 묵묵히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소망을 품고 살아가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계시나요? 땅의 것인가요? 아니면 하늘의 것인가요? 혹 일시적인가요? 아니면 영원한 것인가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바라는 소망은 각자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동일하게 품어야 할 소망이 한 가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꼭 품어야 할 그 소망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야 할 분명한 이유를 제시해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또 우리가 누리는 어떠한 부귀영화보다도 더 귀한 것입니다. 이 소망을 오늘 본문에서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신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가요? 죄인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피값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제 더 이상 구약에 드렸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구약의 제사는 하나의 상징에 불과했고 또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불완전하던 이 제사가 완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어 주신 것입니다. 완전한 제사를 이루기 위해 예수님은 자신이 나아가야 할 그 길을 묵묵히 가셨습니다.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 예수님을 향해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죄가 없으시며 죄에서 떠나 계신 분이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고 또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흠없는 자기를 단번에 드려 우리의 죄를 사하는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더 이상 우리는 이러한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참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으로 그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확신을 더해 주시는데요. 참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확신을 주실까요? 오늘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승리를 확신해 주십니다. 시편 42편 5절 상반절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마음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언제나 낙심하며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결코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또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소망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봐도 충분히 알 수 있는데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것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 그들은 변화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들이 변화되어질 수 있었던 것은 부활 소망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활 소망은 우리 인생의 모든 불안 요소를 이기는 힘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부활 소망을 가지고 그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어떠한 환난이 닥치더라도 능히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환난과 역경을 만나는 때가 찾아오곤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하시나요? 대부분이 자신의 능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들이 쉽게 해결되어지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럴 때 할 수 있는 것은 영원한 승리자이신 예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또 그 예수님께서 이 모든 상황들을 해결해 주실 것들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승리의 약속을 확신함으로 예수님께서 주신 그 소망을 우리 가운데 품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소망을 통해 진정한 승리를 우리 삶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승리를 날마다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주시는 소망이 있는데요. 두 번째로 주시는 소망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정결케 하는 힘을 주십니다. 세상의 소망은 그저 허공에 뜬 구름과 같고 바람에 밀리는 물거품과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소망은 영원한 소망이고 우리가 바랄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 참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은 정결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며 수많은 유혹 속에서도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충분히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인도해 주십니다. 반대로 소망 없이 사는 사람은 정결한 생활이 아닌 잘못된 선택과 또 잘못된 길로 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야곱의 형인 에서가 그러했는데요. 에서에게는 영원한 축복에 대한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자신에게 주어진 장자권의 축복을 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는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을 나중에 깨닫고 후회하지만 때는 이미 지나가버린 후였습니다. 에서와 같이 자신에게 주어진 축복에 대해 소망이 없이 사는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그 소중함을 알지 못하고 그것을 쉽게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후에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잘못되었는 것인지를 깨닫게 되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상태로 되어져 버리게 됩니다.
이렇듯 소망이 없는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지 못한 채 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그 인생이 더 이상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서도 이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데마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그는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혔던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끝까지 바울과 함께 그 사역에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을 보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무슨 이유에 바울을 버리고 갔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 추측만 있을 뿐 정확하게 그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돌아왔다라는 것에 대한 언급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참 소망이 그에게 없었기 때문에 그가 돌아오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인생에 예수님을 향한 소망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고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필요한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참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참 소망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정결케 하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정결한 삶으로 형통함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주시는 소망의 확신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화하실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선지자의 예언대로 율법을 완성하셨다는 것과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진실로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살아나심으로 더 이상 사망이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렸지만 그 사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마태복음 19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의 자신이 영생을 얻기 위해 어떠한 선한 일을 해야 되는지 예수님을 향해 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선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또 그것을 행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청년은 그것을 다 지키고 행했다라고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완전해지려면 그 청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청년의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바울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자기에게 유익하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바울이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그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자기에게 유익하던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영생의 확신을 얻을 수 있었고 그것이 자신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랬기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유익들이 다 배설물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의 삶을 이전과 전혀 다른 삶으로 살아가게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목숨조차도 아끼지 않는 십자가의 전달자의 삶을 살아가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로 불려진 베드로는 어땠나요? 베드로전서 1장 3절을 보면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부활의 주님이 우리 삶에 참 소망이 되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은 우리에게 다가올 여러 가지 시험을 이기게 해주고 또 우리 삶에 기쁨이 되게 해줍니다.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망은 참 소망이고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화 하나를 나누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몹시 추웠던 어느 겨울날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워싱턴 DC 공항을 이륙하여 비행기를 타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비행기는 곧 근처 다리에 추락하였고 얼음 같은 강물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비행기가 추락한 후 6명의 승객이 차가운 강물에 떠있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비행기 파편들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경찰과 군부대의 헬리콥터들이 그들을 구하기 위해 구명줄을 내려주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줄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줄을 다른 사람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줄을 잡은 사람은 이 같은 행동을 5번이나 했는데요. 그의 행동으로써 5명의 사람이 무사히 구출되어질 수 있었습니다. 헬리콥터가 마지막으로 남은 그 사람을 구출하기 위해서 다시 그 장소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그 사람은 물속으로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그 줄을 건네어준 사람이 누구인지도 또 이름조차도 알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의 희생이 5사람의 목숨을 살렸습니다. 다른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죽음이라는 안타까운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는 사람들의 소식을 뉴스나 기사를 통해서 종종 듣곤 합니다. 이런 희생은 너무나도 값진 것이긴 하지만 도움받는 사람에게만 적용되어진다라는 제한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한 번의 희생을 통해 모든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떠한 죄도 없으신 분이 우리의 죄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바쳤습니다. 그분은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그 죄를 없애게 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희생은 효과적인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반복할 필요가 없었기에 이것은 효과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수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한순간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 있으나 영원하지는 못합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지속되어지고 변치 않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또한 변치 않는 모습으로 지속되는 삶으로 그 삶을 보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우리만 이 참 소망을 누리며 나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역시 동일하게 이 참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내 삶의 소망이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 세상의 유익을 쫓는 사람들에게 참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참 소망이신 예수님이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